안녕하십니까 BJA 뿌. 안녕하십니까 BJA 뿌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할 것은 우리 그 5학년에 있는 어떤 여자애한테 한번 가짜 고백을 해볼 텐데요. 일단 걔 일단 전화번호를 알아야겠죠. 일단 그것은 제가 비밀인 사생활이니 일단 저 일시 정지를 해놓고 다시 나중에 보겠습니다. 네, 금방 그게 좀 바뀌었습니다. 네, 그 전화를 해가지고요. 걔한테 제가 이런 대사를 해보겠습니다. 네가 내 남친 건드린나? 니 나한테 오늘 좀 맞아 죽자. 어? 한번 이런 대사로 한번 나가겠습니다.
이지모 이지모.
알았죠? 일단 전화를 걸겠습니다. 뿅. 네, 지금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. 일단 녹음까지. 여보세요.
여보세요.
나 이지모 남 여친인데 네가 내 남친 건드린나?
정승현 아니니? <laughs> 정승현?
네가 내 남친 건드린나?
니 정승현이지?
니 지금 어딘데?
야, 정승현!
지금 어딘데?
야, 꺼져.
직장같이 있는 것은 네가 내 남친 건드리지. 쌍꺼풀 터져서 왔다.
내 꺼졌는데?
이 새끼가. 이상 BJ 뿌였습니다.
아니 야 내라고.